네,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뵙네요. 오늘은 유희왕 결투왕의 기억 배틀시티 스페셜 세트를 개봉해 보겠습니다. 음, 이게 발매된 지는 팔월 이십사일에 발매를 하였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서야 리뷰를 하는군요. 앞면에는 이렇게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그리고 protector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오피셜 카드게임 십오 주년 기념 상품 제이 탄 배틀시티편 유희덱의 수록이라는 <clears throat> 머릿말이 있고, 그리고 특별카드 세 장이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한 만 오천 원 정도 되는군요. 그리고 표지에는 이렇게 블랙매지션과 블랙매지션 걸이 <clears throat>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 아, 안 뜯어지니까 힘으로 뜯었다. 샤라랑. 자, 맨 먼저 블랙 매지션 걸 프렉이 있습니다. 저번 배틀시티 편에는 유희가, 유희랑 크리보가 있었는데 이번, 이번 편에서는 블랙 매지션 걸이 이렇게 나와 있군요. 정말 이제 예쁩니다. 아쉽게도 탄압이 되었군요. 자, 이렇게 두고, 자, 그 다음 메인 카드인 카드를 보겠습니다. 맨 앞에는 오벨리스크의 거신병이라는 신의 카드가 있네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신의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에 레플리카라고 되어 있군요. 아마 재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면에는 이렇게 파란색 카드가 되어 있고, 여기에 보시면 공식 듀얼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카드를 볼까요? 그 다음은 흑마족 부활의 간. 이것도 꽤나 매지션 덱에 쓰는 것 같던데, 음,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듀얼을 안 해봐서. 그리고 특별 카드 중 하나인 왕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공식 듀얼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마 이게 페가소스 성으로 가는 티켓인가? 아마 그런 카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큰! 토큰 역시 저번 <clears throat> 세트랑 똑같이 되어 있군요. 별반 다를 게 없습니다. 유희왕이라는 글자 적혀 있고요. 이것 또한 공식 주, <clears throat> 공식 구, 덱 구성에, 덱 구성에는 사용할 수 없다는 표시가 있네요. 자, 그 다음, 오, 마그넷, 아, 자석의 전사 마그넷 발키온이 들어있습니다. 이것 또한 유희가 썼던 카드인 것 같은데, 음, 의뢰로 등장을 하네요. 그 다음은 블랙 매지션. 이건 아마 판도라가 사용했던 카드인 것 같은데, 그 다음, 오, 블랙 매지션 건이 또 여기에서 재판이 되네요. 예전에 어디였더라? 이렇게 이런 일러스트가 있, 있었는데 이번에는 원래로 다시 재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버스터 블레이더, 마그넷 워리어 알파, 마그넷 워리어 델타, 마그넷 워리어, 아, 이걸 뭐라고 했지? 알파? 델타? 통과. 어? 욕망의 항아리도 재판이 되었네요? 오, 아마 이게 처음 나온 부스터팩인 <clears throat> 푸른눈의 백룡에서는 나온 것 같은데 이번에는 울레로 등장을 했습니다. 아무 코스트 없이 자신의 덱에서 두 장을 드로우하는 금지 카드를 울레로 등장시킬 줄이야. 그다음 융합, 성스러운 방어마 거울의 힘. 이것도 예전에 많이 썼던 카드인 것 같은데 요즘에는 거의 안 쓰더라고요. 매지컬 시크릿. 이것도 유희가 블랙 매지션, 블랙 매지션 걸 이렇게 두 카드로 콤보를 했던 카드죠. 매직 실린더. 이것 또한 예전에 초창기 때는 많이 썼던 카드인 것 같은데 요즘에는 좀 듀얼 환경이 바뀌어서 잘 사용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빛의 봉쇄검. 이게 아마 엑조디아 덱을 상대, 상, <clears throat> 상대하는 상대한테 썼던 카드인 것 같은데 엑조디아를 봉인을 해서 결국엔 유희가 이겨버리죠. 그리고 유익환상수 키메라 울레가 있네요. 이것 또한 한국에서는 정발이 된 것 같지 않은데 이번에 최초로 수록된 거 아닌가요? 음. 그 다음 나머지 카드는 노멀이니까 그냥 한 번씩 읽어드리겠습니다. 마족, 암흑 마족 길퍼 대본, 잭스 나이트, 퀸즈 나이트, 킹스 나이트. 이 세 개로 신의 카드 세 장을 아마 소환했던 것 같은데, 음. 바오메트, 환상수왕 가젤, 빅실드 가드너, 크리보, 죽은 자의 소생, 빛의 봉인검, 흑마술의 커튼, 사우전드 나이프, 마술의 주문서, 디멘션 매직, 확산하는 파동, 이중마법, 엑토플라즈머, 솔테이커, 카드 파괴, 익스체인지, 몬스터 회수, 융합 해제, 증식, 욕망성의 저주, 연쇄 파괴, 영혼의 줄, 단두대 참극. 이렇게 카드들이 모여 있습니다.
유희왕을 좋아, <clears throat> 유희왕을 좋아하는 음, 수집가로서 음, 이번 결투왕의 기억 배틀시티 편은 음, 정말 추억을 되살리는 그런 카드인 것 같습니다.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신의 카드로 필두로 해서 블랙매지션 프덱까지 뭐 한 장, 한, 하나 정도는 구매해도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이상으로 유희왕 결투왕의 기억 배틀시티 편 스페셜 세트를 마치겠습니다.